안녕하십니까. 린러브 토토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. 축구 두 경기, 스팔과 제노아 경기랑 그리고 뉴캐슬과 애스턴빌라 경기를 두 가지만 할 건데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경기를 본 결과 스팔과 제노아는 10경기를 각각 하면서 제노아는 7번 졌고 스팔은 6번 졌습니다. 그래도 패가 적은 팀이 더 낫다고, 그리고 적은 팀이 또 스팔 홈이고 그렇게 해서 스팔 승이 더 낫고 싶고요. 그리고 여태껏 경기를 맞상대한 결과 1대1이 좀 많았고 그래도 스팔이 1대0으로 이긴 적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제노아보다는 스팔 승으로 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웨스턴빌라가 그리고 뉴캐슬은 지금 5경기를 본 결과는 3승 1무 1패로 뉴캐슬이 좋고, 그 다음에 애스턴빌라는 2승 3패로 그렇게 되어 있네요. 그런데 지금 배당은 웨스턴빌라가 더 좋다고 나오고 있습니다. 1.98 배당에 3.25 배당 이렇게 나오는데, 이런 거는 매번 보면 정배당에서 이기는 법이 거의 내가 못 봤기 때문에, 그리고 지금 3경기에 2승 1무를 하고 있는 뉴캐슬이 저는 좋다고 봅니다. 우선 뭐 두 경기를 해서 뭐 스팔승과 애스턴빌라 승을 하든 스팔승과 뉴캐슬 승을 해도 상관없지만, 저는 제가 보기에는 뉴캐슬 승과 스팔승이 훨 낫다고 보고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두 경기, 축구 두 경기 빨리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